한국프로야구 팀별 성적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에이의 삼에서 에이의 십까지 영역에 데이터 나누기, 텍스트 나누기를 실행할 겁니다. 어, 일단 여기서 데이터에서 텍스트 나누기 하시고, 여기서 구분 기호로 분리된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분리되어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하고 다른 건 다 지우고요. 그 다음에 다음 한 다음에 여기서 뭘 연고지를 제외하라 그랬어요. 연고지를 선택하시고 열은 가져오지 않음에 체크해 주시고 마침하시면 이렇게 해서 예, 음, 네, 갖고 왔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 프로, 한국프로야구 팀별 성적표를 가지고 텍스트 나누기를 실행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